안녕하세요. 핫딜에 집착하는 남자 핫딜에미치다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늘 LG그램 십육 인치 노트북이 엄청 저렴한 가격으로 풀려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구십칠만 원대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램 십육 이천이십이 년식 모델이고요. 하나카드 기준으로 하나카드로 결제를 한다면 최저가 구십칠만 원대 구매가 가능합니다. 최근 그램 중에서 가장 낮은 가격대로 풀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이천이십이 년식 모델이라서 신제품은 아니지만 두 모델 전, 두 세대 전 모델입니다. 그래도 백만 원 언더로 구매할 수 있다는 건 엄청난 메리트죠. 이게 해상도가 십육 인치에 큐에이치디급의 해상도 제품이거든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식으로 동등 제품을 구매하려고 하면 거의 백만 원 후반까지 줘야 되죠. 백칠십, 백구십만 원 정도 줘야 같은 사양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 정도 스펙이면요, 롤이나 스타크래프트 같은 캐주얼 쓰리디 게임 충분히 구동할 수가 있고요. 워드나 피피티, 엑셀 같은 사무 작업 충분히 가능하고, 요즘에 쇼츠 영상 많이 제작하시잖아요. 요 쇼츠 정도의 영상 제작이라면 가능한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꼭 고성능 작업을 해야 하는 게 아니라면 최신 제품과 비교해도 엄청난 성능 차이는 없으니까 충분히 지금도 현역으로 쓸만하고요. 사무용부터 간단한 게임 정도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경량 노트북 필요했던 분들이라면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직장인분들, 학생분들, 뭐 대학 과제용 뭐 이런 용도로 쓴다면 아주 차고 넘치는 스펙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스펙 간단하게만 살펴보면 씨피유는 인텔 아이파이브의 일이사공 피, 저전력 U 모델보다 조금 더 고성능을 내주는 씨피유고요. 그래픽카드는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내장 그래픽, 램은 십육 기가인데 더 확장은 안되지만 그래도 십육 기가 정도면 웬만한 작업 충분하죠. <clears throat> 에스에스디는 이백오십육 기가의 슬롯 하나 추가로 제공되고요. 화면은 십육 인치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wide 큐에이치디 해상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이피에스 패널 탑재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일 점 일구 킬로그램으로 역시나 가벼운 무게감이죠. 윈도우 십일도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 참고로 유에스비 C 타입 지원돼서 피디 충전 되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점에서는 가장 낮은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LG그램보다 낮은 시리즈 제품이 그 엘지 엣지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랑 가격 비슷한 가격에 LG그램 플래그십 모델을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아주 좋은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은 좀 더 자세한 리뷰 보고 싶으시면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좀 참고해 보시고요. 저는 빠르게 가격을 소개해드리는 데 의미를 두고 빠르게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제품 찾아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